당신의 주방을 세련되게 하는 꿀템 실사용자들이 극찬한 세 가지 싱크대 수전 추천. 주방의 새로운 혁신을 경험하세요. 칸이 원홀 싱크 전면. 이제 주방에서 물 사용이 더 이상 번거롭지 않습니다. 고정된 수전으로 불편하셨던 경험 이제 잊으세요. 회전하는 헤드를 통해 다양한 각도에서 자유롭게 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주방 작업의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. 사용자의 리뷰에 따르면 간편한 설치와 튼튼한 내구성이 돋보이며 회전 헤드 덕분에 물 흐름 조절이 쉬워 물튐 걱정 없이 유지관리가 용이하다고 합니다. 칸 이 원홀 싱크 전면으로 주방을 새롭게 변화시켜보세요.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으로 싱크대에서 매일의 물 사용을 특별하게 경험하세요. 준앤코 리비앙 S 일 쓰리 웨이 싱크대 수전은 이름 그대로 한 제품에서 세 가지 물줄기 즉 직수 샤워 버블을 제공합니다. 필요에 따라 각기 다른 물줄기를 선택하여 사용하세요. 고정된 수전의 불편함을 잊게 해주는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으로 원하는 각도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많은 분들이 주방에서의 일처리가 더욱 편리해졌다고 이야기합니다. 또한 부드러운 물줄기는 채소 세척에 적합하고 아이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육아맘들에게 특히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주방에 혁신적인 변화를 더할 준비가 되셨나요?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주방의 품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세련된 선택 주방 무광 와이드 수전 수도꼭지 에스 삼천을 소개합니다. 오래된 수도꼭지가 주방의 분위기를 망치고 있다면 이 제품이 답입니다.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견고함을 자랑하며 은은한 실버톤의 디자인이 주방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무광 마감 덕분에 지문과 물때가 잘 보이지 않아 관리가 용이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또한 간편한 설치로 기존 인테리어와도 조화롭게 어울립니다. 내구성과 세련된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